딸부는 괜찮습니까? 나는 딸부는 항상 먹으면 근데 담배 맛이 나는 것 같아. 항상.
담배는 맛이 난다고? 별로난데.
아니 그냥 담배 맛이 난다고요.
버섯?
담배 맛이 나요. 자, 형님, 보이스피싱 위증교사 둘 중에 뭐 할래요?
텁텁한?
위증교사.
위증교사.
네, 자법.
아, 역시 형님 뭐 큰 범죄 이런 거 안 보시고. 자, 근데 이거 아마 형님 아는 사건일 겁니다. 왜냐면 잠깐 얘기한 적이 있으니까 한번 쭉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범죄 사실을 좀 읽어주세요. 근데 이게 내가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범죄 사실을 좀 간단하게라도 이게 얘기를 해줘야 되더라고.
동거하는 사이였던 여자가 강간했다고 고소를 했고 그 형사재판에서 신체 접촉이 없었다는 취지로 직원하게 교사하였다. 그거네.
실제로 자기는 이제 그럼 뭐 자기 무고했다는 뜻이야? 근데 그런 일들이 제법 있잖아요. 사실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고소를 할 때 나는 뭐 폭행 사건에서 주로 그게 많던데, 사실 폭행 사건 같은 경우에 맞았다고 이렇게 경찰에서 진술했다가 법정에서 나와서 합의 본 다음에 안 맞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판사님들이 안 믿어준단 말이야. 근데 이 사례도 사실은 그랬잖아요. 뭐 동거하던 사이에 있다가 여자가 일단은 강간으로 고소를 했고, 이 남자 아저씨는 이제 그 여자한테 이제 아무런 신체 접촉이 없었다라고 시키려 그냥 위증하라고 교사했다, 이게 범행 그건데, 보통 이런 거는 검찰이 처음에 수사기관에서 했던 얘기를 재판 가가지고 바꾸면 이걸 위증으로 이렇게 인지를 해서 보통 수사를 하잖아요.
그렇지.
사실 내가 아는 바로는 초범이 구속이 바로 법정 구속이 되는 케이스가 몇 개 없는데, 위증과 무고도 둘 중 하나란 말이야.
국가적 법익에 관한 죄니까.
나라를 속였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심심치 않게 초범인데 막 실형 2개월, 6개월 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6개월, 8개월, 10개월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넓은 의미의 사법 방해지.
그렇게 나쁘게 보니까 그래 얘기를 하고
이건 구속했을 것 같은데.
구속이 됐을 것 같아요.
응,
일단 내가 얘기한 건 방어권 보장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진술해라 저렇게 진술해라, 이게 지금 영장 청구서에 적시가 안 돼 있어 사실.
응.
그러니까
무조건 가서 아니라고 얘기하면 된다.
그래, 가서 아니라고만 얘기하면 된다. 이게 사실이라고 해도 구체적으로 뭔가 그게 아니고, 일단은 사실은 내 생각에는 구체적인 증언 내용에 대한 조사가 없고, 두 번째는 그것도 일종의 사실대로 아니라고 해주면 된다, 이렇게 자기가 얘기를 한 걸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그 다음에 뭐 그간 피해자한테 특별한 위해가 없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케이스가 내 기억에 지금 나오는 게 특이한 케이스였던 게, 여자분이 자기가 강간을 당했다고 주장을 하는데 계속 동거를 하고 있었던 케이스예요.
음,
그러니까 계속 같이 살고 있는 와중에 그 수사기관이 이제 구속이 필요한 사유로 얘기했었던 게 같이 살면서 증인으로 못 나가게 이렇게 압박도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거든.
음.
근데 이 아저씨 얘기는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여자분이 갈 곳이 없고 독립적이지 못한 성격이기 때문에 스스로 안 나갔대. 그리고 이분 얘기가 뭐 첫 번째로 수사기관 출석에 불응한 적 없고요. 그 다음에 지금 사는 집도 자기 집이고, 뭐 어쨌든 주거는 일정하고, 그 다음에 자기 뭐 어디서 하여튼 무슨 뭐 직업도 일단은 있는 편이고, 그런 사유로 했고, 그 다음에 실형전과도 없고, 다양한 전과는 있는데, 형님은 구속이라는 얘기예요? 왜?
근데 기각이라고 적혀있네.
그러니까 형은 구속이라고 했는데 왜 기각했을까?
내랑 좀 달라.
<laughs> 뭐 왜?
이거만큼 증거인멸의 위험이 큰 사건이 어딨노?
음,
나는 내 같으면 구속시켰을 것 같은데.
음. 근데 그 판사님이 신문 마지막에 뭘 물어봤냐면 본안 사건 판결 선고 났냐고 물어봤어.
강간 사건.
음.
그 지금 진행 상태가 어느 정도인데.
이거 영장 청구됐을 때만 해도 본안 사건 판결이 안 났어.
지금 났고?
지금 났겠지. 그 뭐 나 그 이후로 우리는 어차피 영장 풀려나고 나면 우리하고 관계가 없잖아요.
아, 몰라? 아, 궁금하잖아.
궁금한데 그럼 뭐 내가 그걸 알아보지는 않으니까.
에헤이.
근데 어쨌든 아마도 위증이라는 점이 확정이 안 됐다 라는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
그거밖에 없겠네. 풀어주려고 하면은.
예를 들어가지고 본안 사건에서 유죄로 판결이 났다. 그 위증이라는 점이 확정이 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1심 판결이지만. 근데 이 케이스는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혹시 이렇게 위증교사로 구속을 시켰는데 위증이 아니고 진실이라서 무죄가 나오면 같은 법원에서 판사들끼리 완전 양립불가능한 결과를 내기 때문에
그런 난감이잖아, 사실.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겠다.
안녕.